최근 방송된 KBS 2TV 불후의 명곡에서 이찬원과 함께 출연한 10세 소녀 이수연이 깊은 감동을 남겼습니다. 이수연은 세상을 떠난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장민호의 대표곡 내 이름 아시죠를 열창했고, 노래 끝에 아빠, 나 잊지 말아줘 라고 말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장면에서 이찬원 역시 눈물을 흘리며 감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특히 이날 이수연은 노래를 부르는 내내 아버지를 향한 진심을 담아냈으며 절제된 감정과 함께 흔들림 없이 곡을 완벽히 소화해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음정과 박자를 완벽히 맞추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수연의 감동적인 무대에 힘입어 불후의 명곡은 이날 전국 시청률 7.4%를 기록하며 최근 들어 가장 높은 시청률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전 회차 5.5% 대비 무려 2% 이상 상승한 수치로 이수연의 공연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수연은 과거 TV조선의 미스트롯3에서 아쉽게도 일찍 탈락했지만 불후의 명곡에서 최종 승리를 거머쥐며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증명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은 이수연의 사연에 이찬원은 깊이 공감하며 앞으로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서 든든한 형처럼 항상 지지하고 도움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찬원의 따뜻한 격려에 이수연은 감동을 받았고 두 사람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이 시청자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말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그의 따뜻한 성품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수연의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과 이찬원의 다정한 응원으로 이날 방송은 많은 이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감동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약속과 응원에 큰 용기를 얻은 이수연은 무대 뒤에서 형처럼 따뜻한 분이 곁에 있어 정말 든든하고 감사하다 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녀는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을 노래로 표현할 수 있어 기뻤고 자신의 마음을 함께 공감해준 이찬원과 제작진, 그리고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수연이의 무대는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녀가 가진 음악에 대한 진심과 강한 열정이 앞으로의 길에 빛이 될 것이라 믿는다 며 수연이의 앞날을 응원했습니다. 그 또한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온 만큼 이수연의 성장과 가능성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날 방송 이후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이수연과 이찬원의 형제 같은 따뜻한 우정에 대한 칭찬이 이어졌습니다. 이찬원은 정말 멋진 형이자 멘토가 되어줄 것 같다. 이수연의 노래는 우리에게도 큰 위로가 되었다 등의 반응이 쏟아지며 두 사람의 특별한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수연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여정을 걸어갈지, 그리고 그 곁에서 이찬원이 어떤 형처럼 그녀를 지지하고 응원해줄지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불후의 명곡은 이날 방송을 통해 단순히 노래가 아닌 진정성과 사랑을 담아낸 무대를 선보이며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을 다시금 일깨워준 순간으로 남았습니다.